어, 목장 리더 교육 어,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은 어, 올해까지만 하고요. 여러분 이제 익숙해져서 잘 하시니까 하고 자료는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 브레이크 보시면 이천십팔 년 가장 아쉬웠던 점은 뭐가 있나요? 이제 어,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참 마지막이라는 말을 쓰기 굉장히 어려운데, 근데 이제 마지막, 어쩔 수 없이 마지막이에요. 이천십팔 년 역사 속으로 어, 이제 사라지는, 역사 속에 묻히는, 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 이제 없습니다. 이제 그것은 이천십팔 년 어떻게 살아왔는지 평가받는 일만 남았죠. 여러분 가장 아쉬웠던 일이 뭐예요? 이천십팔 년 뭐가 가장 아쉬우셨어요?
전도 못한 것이 아쉽네요.
전도 못한 것이. 아이고, 역시 우리 권사님. 예. 또 다른 분들은 뭐가 가장 아쉬우세요?
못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잘못했어요? 권사님 잘 사셨는데.
모든 게
<laughs> 그래, 열심히 산 분들은 또 반성을 잘해요. 근데 열심히 안 산 분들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그래요. 열심히 사셨는데 권사님. 또, 또 다른 분들은 이선희 권사님 뭐가 그렇게 제일 아쉬우세요? 내가 꼭 시켜야 말을 하시죠. <laughs> 뭐가 제일 아쉬우세요?
네,
관계 회복이 더 덜 됐어요? 오, 예. 아쉽겠네요. <laughs> 뭐가 제일 아쉬운가요?
기도하고 말씀을
좀 더 기도하고 말씀을 좀 보았으면, 내년에는 좀 더 기도하고 말씀 보시길 축복합니다. 좀 아이스 브레이크로 나누시고요. 여전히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로 칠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여기서 신성한 성품 중 경건이 의미하는 것은 뭐죠? 경건이 의미하는 건 뭐 같아요? 자, 믿음의 뭐죠? 덕, 덕의 지식, 지식의 절제. 이 네 가지를 한 군데 모아서 뭐 하라고 그랬죠? 인내는 숙성시키는 것이다. 마치 김치찌개를 끓이듯이 끓이는 것이다. 네 가지 재료를 넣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렇게 인내하게 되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떤 열매를 맺죠?
예, 인내하게 되면 어, 어떤, 그럼 인내의 방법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며 기다리면 그 결과는 새로운 맛을 내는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거듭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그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비로소 거기에다 뭘 덧입히죠? 경건을 덧입히는 거예요. 우리가 경건이라는 것은 흔히 말하면 예수를 닮는 것, 예수를 모방하는 것, 이것을 경건이라고 말해요. 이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이것을 경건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성품으로서의 경건은 뭘까요? 이것이 경건의 일반적 의미인데 신성한 성품, 성품으로서의 경건은 뭘까요? 어떤 열매가 나타날까요? 어떻게 나타날까요? 성품으로서의 경건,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닮는 본격적인 이 경건 훈련은 이렇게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이것을 다 넣고 인내로 숙성을 거친 다음에 비로소 새로운 맛을 내는 사람이 된 다음에 비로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경건은 어떤 걸까요? 어떤 성품일까요? 혹시 여러분 그런 생각, 그런 말 들어보시죠? 저 사람은 참 좋아. 저 사람은 늘 다른 사람을 잘 세워줘. 이런 생각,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성품으로서의 경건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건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고 예수를 닮아가는 거거든요. 예수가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닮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것이 성품으로 나타날 때는 어떻게 나타나겠어요? 예수님께서 뭐 하셨습니까? 사람을 세우셨잖아요. 사람을 잘 세워주는 것으로 나타나요. 그것을 성서 말씀에 의하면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성품으로서의 경건에 의미하는 것은 사람을 세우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잘 세워주고 잘 받들어주고 잘 섬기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 어, 이런 성품으로 나타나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온유하기도 해야 되고, 나보다 남을 더 높게, 낮게, 이게 낮게가 아니라 더 아름답게 여기기도 해야 되고, 그 영혼을 진실로 사랑하기도 해야 되고, 그렇단 말이에요. 이런 것으로 나타나요.
그리고 하나 여기서 더 덧붙이자면 그 첫 번째 대상이 뭐냐면 형제예요. 그래서 경건에 형제 우애를 더하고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모든 신앙 훈련의 첫 번째 적용 대상이 누구냐? 형제라는 거예요. 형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소홀히 하고 그냥 바깥에 있는 사람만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가족은 소홀히 하고 다른 사람들만 열심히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실패입니다. 성서적인 가치를 지니지 못해요. 내 옆에 사람 먼저, 내 가족 먼저. 그렇게 이제 말하는 것이 형제 사랑입니다. 형제 우애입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사랑을 더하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대상인 어, 형제, 내 이웃, 내 가까운 사람들을 사랑했으면, 적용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모르는 사람들 어, 이렇게 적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외 선교도 중요하지만 국내 선교가 더 중요해요. 국내 선교를 한 다음에 그것이 흘러넘쳐서 해외 선교로 가야지, 국내 선교는 고갈되는데 해외 선교로 가는 것 그렇게 옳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방향은 그렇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경건의 의미예요. 성품으로서의 경건. 예수를 본받아 그러면 나의 경건을 통해서 성도를 온전케 하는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경건을 통해서 성도를 온전케 하는 방법. 어, 이미 예수 믿겠다고 들어왔어요. 초신자가 왔어요. 교회 처음 왔어요. 그를 온전케 하는 방법이 뭘까요? 그를 온전케 하는 방법이 뭘까요? 두 번째, 나의 경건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방법. 야, 저 사람을 보니까 나도 해야 되겠다, 이 일을. 나도 이 봉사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게 하는 방법이 뭘까요? 경건이 아니라 경건입니다. 나의 경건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방법은 또 뭘까요? 모두 하나죠. 여기서 답이. 그것은 모범입니다. 모범. 그래서 성품으로서의 경건은 모범이에요. 그리고 그 방법은 모범입니다. 그러니까 늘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내가 모범을 보이는 사람, 일종의 유격장의 조교 같은 사람, 먼저 시험을 탁 해놓고 이대로 하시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성품으로서의 경건이에요. 모범을 보이는 사람.
그래서 이 모범을, 모범을 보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늘 마음과 상황을 다스릴 때 내가 지금 모범이 뭘까? 하나님께서 나를 조교로 세우셨는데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경건한 삶의 모습들이죠. 이것 때문에 믿음, 덕, 지식, 절제 이것을 숙성시키신 거예요. 이거 숙성되고 나면 이제 모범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모범의 첫 번째 적용 대상이 형제라는 겁니다. 가족이고 자녀라는 거죠. 자, 예수의 이름으로 선함으로 이웃에게 손을 내밀게 할 때 온전하도록 돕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나요? 누굴 돕고 싶으세요? 참 어, 온전하도록 모범을 보이고 싶은 사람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내가 할 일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더 교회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할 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봉사도 있고 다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모범입니다. 예배의 모범, 기도의 모범, 섬김의 모범, 사랑의 모범, 이런 것들 우리가 보여야 되는 거죠. 여러분, 초신자가 오면 그냥 놔두지 마세요. 우리 교회 적응하기까지 얼마나 낯설겠어요. 모든 것이 이상하고, 또 혹시 교회로 옮겨서 오신 분들이 있다면 얼마나 낯설겠어요. 있으면서 전에 교회 생각도 나고, 돌아가자니 마음 아픈 일이 있고, 있자니 낯설고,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 심정을 충분히 헤아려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들이 이제 모범을 보이는 거죠. 그것들이 내가 할 일이 있지요. 자, 함께 기도회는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을 덧입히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목장 리더 팁을 보면 신성한 성품 여섯 번째 경건입니다. 경건의 사전적 의미는 국어사전에서는 어떤 것을 소중히 받들고자 하는 데가 있어 엄숙하다, 엄숙하게 소중히 받들다라는 것이 이제 국어사전의 의미예요. 근데 헬라어에서 경건은 유세베이아라고 하는데 그 뜻은 선한 두려움입니다. 선한 두려움. 유가 선하다, 좋은 이란 뜻이거든요. 어, 나머지 세베이아가 두려움이다라는 뜻이에요. 선한 두려움, 좋은 두려움. 어떤 것이 선한 두려움이에요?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 일종의 경외와 같은 뜻이죠. 경건은 선한 두려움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경외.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경건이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경건입니다. 이것이 성품으로 나타날 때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방법은 모범. 모범. 그래서 믿음, 덕, 지식, 절제를 숙성시킨 다음 경건을 덧입히는 것은 곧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도와 교회를 세워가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성도는 형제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신성한 성품이 이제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번 주에도 이러한 신성한 성품을 나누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녹화는 이천십칠 년까지만 하도록 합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녹화는 안 하고요. 대신 자료는 만들어서 여러분 단톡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